19일 종로구 지역사회보장 대표협의체 회의와 저소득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문화공연이 있었습니다. 돈의동 새뜰마을에 주민 공동이용시설이 건립됩니다. 21일 종로 종합사회복지관 작품 발표회와 송년행사가 함께 열렸습니다. 22일 상촌재에서 다양한 동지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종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다양한 종로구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종로통의 오은지입니다. 내부순환로 국민대 입구 진입 램프가 12월 15일 전면 개통되었습니다. 이번 개통으로 국민대 입구에서 내부순환로 마장 방면과 북부간선도로 태릉 방면으로 바로 진입이 가능하게 돼 그동안 정체 구간이었던 정릉로와 주변 도로의 숨통이 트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을 이용하는 종로구민 여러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 종로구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19일 종로구 지역사회보장 대표협의체 회의가 열렸습니다. 지역사회보장 대표협의체는 지역사회보장계획의 수립과 시행, 평가 등 지역사회보장 사업 전반에 대한 심의와 운영에 대해 논의하였습니다. 또한 복지 대상자인 저소득 어르신들을 초대해 체코 소년합창단의 콘서트를 함께 관람하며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20일 돈의동 새뜰마을에 주민공동이용시설 착공식이 있었습니다. 돈의동 새뜰마을 주민공동이용시설은 쪽방 주민들을 위한 공동작업장과 숙소, 생활 편의시설을 갖춘 곳으로 준공 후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종로구는 이 주민공동이용시설이 단순한 생활 편의 제공만이 아닌 주민 특성에 맞는 프로그램과 교육도 함께하는 곳으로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20일 종로 종합사회복지관 작품 발표회 및 송년 행사가 함께 열렸습니다. 노인 기능 특화 사업을 수행하는 사회복지관인 종로 종합사회복지관의 이번 작품 발표회는 어르신 등 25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종로 시니어 아카데미 회원들이 준비한 민요와 장구, 난타, 댄스 스포츠 공연 등 다양한 작품 발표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송년회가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22일 상촌재에서 작은 설이라 불리는 동지를 맞아 다양한 동지 행사가 있었습니다. 올해는 음력 11월 초순에 다가온 동지로 인해 팥죽 대신 팥시루떡 나누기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동지가 음력 11월 초순일 경우 애동지라 하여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팥죽 대신 팥시루떡을 먹던 풍습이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상촌제에서는 24절기 달력 나누기와 미니 버섯 만들기 등 다양한 동지맞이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종로구는 크리스마스를 맞아 오는 23일부터 25일까지 종각역 지하광장에서 청년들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지하 우주마켓을 운영합니다. 청년 일자리 마련을 위한 자리로 창업 청년을 대상으로 30여 개의 플리마켓 부스 운영과 함께 다양한 특별 공연들도 펼쳐질 예정입니다. 관심 있는 청년들과 종로구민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그럼 한 주간 종로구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종로통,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